마늘이랑 버터 좋아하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늘이랑 버터 좋아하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스프레드, 어디다가 발라 먹어도 좋고 가져다가 팔아도 되는 마늘빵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빵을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요. 그냥 제과점에서 사왔어요. 저는 바게트랑 식빵, 베이글이랑 모닝빵을 살라 그랬는데 베이글은 없어서 모닝빵만 사왔어요. 재료 소개하고 갈게요. 버터 한 팩 455g짜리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 오래 먹어요. 대략 어느 정도 나오냐면 이거 꽉 차게 나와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은 정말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재료 한번 섞어 볼게요. 버터 실온에다가 녹여주셔야 돼요. 실온에다 꼭 녹여주시고 사용해주세요. 잘 녹았는지 확인하고, 버터 굉장히 잘 녹아있죠? 설탕은 저는 180g 마늘이랑 동량 넣었는데 절반으로 줄이셔도 돼요. 저는 달달한 거 좋아해서 이 정도 넣었습니다. 파마산 치즈가루 넣을게요. 다진 마늘, 생마늘 다져서 넣으셔도 됩니다. 후추, 파슬리, 소금, 설탕이 안 뭉쳐지게 잘 저어주세요. 거의 다 녹고 다 저어가지고 만든 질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냉장에 넣으면은 버터 바르듯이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든 거 저는 소분해 놓을게요. 바게트인데요. 취향껏 잘라서 드시면 돼요. 오늘 준비한 소스예요. 전 이렇게 좀 두툼하게 발라봤어요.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발라봤거든요. 이렇게 다 바르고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오래 먹을 수 있어요. 급할 때 한두 개씩 구워 먹으면 정말 좋은 간식이 돼요. 저는 다른 빵에도 더 발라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식빵 두 개는 더 특별하게 먹어볼게요. 들어가는 재료는 너무 간단해요. 토마토 소스, 양파 아니면 샬롯, 저는 햄을 넣을게요. 베이컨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먼저 토마토 소스 빵에 발라줄게요.
전 슬라이스 햄 넣어줄게요. 베이컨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짝 치즈도 넣어줄게요. 빵 사이드 끝을 좀 눌러줄게요. 이 마늘 소스 겉에 발라줄게요. 오늘 만든 거 다 한번 구워볼게요. 150도에 10분 정도 구워줄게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 피자빵 한번 단면 갈라볼게요. 자, 이렇게 빵을 다 구워봤는데요. 이거 저 만든 소스 3분의 1도 안 썼어요. 버터 하나로 밖에서 사먹는 마늘빵 이렇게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바쁜 아침이나 간단하게 뭘 먹을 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얼려 놓으면은 먹기 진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